이십오 년 사월 이십사일 아내 둔기로 살해한 미국 변호사, 대법서 징역 이십오 년 확정. 아내를 살해한 혐의를 받는 대형 로펌 출신 변호사 현 씨에게 중형이 확정됐다. 현 씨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서울 종로구의 자택에서 별거 중이던 아내의 머리를 둔기로 수차례 내려치고 목을 졸라 살해한 혐의로 구속 기소됐다. 그는 수사 단계에서부터 아내를 살해할 고의가 없었다고 주장했지만 결심 공판 당시 변호인은 미필적 고의까지 부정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취지로 입장을 바꿨다. 앞서 일 심, 이 심 모두 현 씨에게 징역 이십오 년을 선고했다. 일 심 재판부는 범행 수법이 너무나 잔혹하다. 사람은 그렇게 쉽게 죽지 않는데 사람을 죽을 때까지 때린다는 것을 일반인들은 상상할 수 없다며 범행 과정에서 엄마가 죽어가는 소리를 아들이 듣게 했다고 밝혔다. 이 심 재판부도 일 심 판단을 유지하면서 범행을 반성한다고 주장하고 반성문을 통해 반성하는 듯한 태도를 보이고 있지만 최후 진술 내용에 비춰보면 진실로 범행을 반성하는지 의문이라며 확정 판결했다. 정말 충격적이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아내를 살해한 변호사라는 점에서 지식과 권력을 가진 자의 도덕적 타락, 인간의 죄성, 그리고 심판을 보게 됩니다. 민수기 삼십이 장 이십삼 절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하는 것이니 너희 죄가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죄는 결국 드러나고 심판은 피할 수 없음을 경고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사람은 행한 대로 반드시 결과를 거두게 됩니다. 지식과 권력도 올바른 삶의 방향이 없으면 파멸로 이끕니다. 잠언 십사 장 십이 절 어떤 길은 사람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자기 기준대로 사는 삶의 끝은 파멸이라는 경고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이 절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십자가 위 강도조차 회개하고 구원받았다는 복음의 본질입니다. 우리의 평소 삶에 겸손과 감사와 즐거움만 있기를 바랍니다.